손빨래를 하고 있는 며느리. 그때 시어머니가 바가지를 들고 와 며느리에게 물을 끼얹는데,
어머, 어머니, 왜 이러시는 거예요?
왜 내 빨래는 안 해? 나 무시하는 거야?
어머니께서 저한테 손빨래 못 맡기신다고 안 주셨잖아요.
그때 아들이 집에 들어오자 갑자기 바닥에 주저앉는 시어머니.
아이고 며느라, 내가 실수로 물 좀 쏟았다고 어떻게 나를 때릴 수 있니?
여보, 너무한 거 아니야? 때릴 것까진 없었잖아.
억울한 며느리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데,
아들아, 너희만 행복하다면 엄마는 구박받아도 괜찮아. 근데 며느리는 내가 싫은가 봐. 그냥 나를 네 이모 집으로 보내줘.
엄마, 여기가 우리 집인데 어딜 가시려고요? 자, 제가 모실게요.
아들 앞에서만 착한 척 연기하는 시어머니. 다음날 며느리 몰래 닭다리를 먹고 있는데, 며느리가 오자 닭다리를 바로 다시 냄비에 넣어놓고 고추만 내오는 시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니, 그이는 아직 퇴근 안 했어요?
오늘 야근한다더라.
그래요? 근데 오늘 닭다리 반찬 해놨는데 왜 고추밖에 없어요?
넌 남편도 없는데 무슨 닭다리를 먹어? 고추 먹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지.
그치만 이렇게 고추만 먹으면 속 쓰려요.
쓰리긴 뭐가 쓰려? 고추 먹으면 피부도 좋아진다더라. 너는 참 유난이다 정말.
그럼 전 청경채라도 볶아 먹을게요.
멀쩡한 고추 놔두고 청경채를 왜 볶아? 돈이 썩어나니? 고추 안 먹을 거면 넌 오늘 밥 먹지 마.
할 말을 참는 며느리. 그때 아들이 퇴근하고
다녀왔습니다.
아들아, 오늘 야근한다더니 왜 벌써 왔어?
일이 일찍 끝났어요.
여보, 내 말 좀.
아들아, 글쎄 며느리가 너 오늘 야근한다고 나보고 고추 반찬만 먹으라는구나. 닭다리는 나 못 먹게 숨겨놓고 말이야. 며느라, 아들 왔으니까 이제 닭다리 먹어도 되지?
어머니, 도대체 왜 거짓말을 하세요?
시어머니의 명연기에 넘어간 남편.
당신, 내가 없다고 엄마한테 이런 걸 먹였던 거야?
그래요. 또 제 잘못이네요. 당신네들 정말 지긋지긋해.
울먹이며 들어가 버린 아내, 대화하려고 따라 들어가는 남편.
여보, 왜 자꾸 엄마를 힘들게 하는 거야?
당신마저 날 안 믿는구나.
난 내 눈으로 본 것만 믿으니까.
그럼 부탁이 있어. 내일 하루만 회사 가지 말고 집에 있어줘. 단 어머니한테는 절대 비밀로 해야 돼. 내일 하루 직접 눈으로 확인해본 후에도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한다면 그때 사과할게.
그래.
다음날
어머니 식사하세요.
응, 그래.
반찬 하나 더 있어요.
뭐야, 이거 어제 남은 고추잖아.
몰래 숨어서 보는 남편.
어머니, 어젠 분명 고추 먹으면 피부에 좋다고 하셨잖아요.
어쭈, 이게 말대꾸를 하네? 내 말 잘 들어. 우리 아들 없을 때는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 알았어?
엄마가 왜 저러시지?
어머니, 이렇게 거짓말하고 연기하시는 거 제가 남편한테 말할까봐 무섭지 않으세요?
우리 아들이 네 말을 믿을 것 같니?
근데 어머니는 왜 이렇게 저를 미워하시는 거예요?
왜 밉냐고? 우리 아들이 널 아끼는 게 꼴보기 싫어. 난 그런 네가 눈에 거슬리고 너무 싫다.
그때 숨어있던 아들이 나오는데,
엄마, 연기력이 장난 아니시네요.
아들아, 너 출근한 거 아니었니?
오늘 출근했으면 이 명연기를 못 받겠죠. 평소에 제가 없을 때도 제 아내한테 이렇게 대하셨어요? 정말 소름 끼치네요.
아들아, 다 장난이었어. 그치 며느라?
엄마, 이제 연기 그만하세요. 미안해, 여보. 그동안 내가 엄마한테 완전 속았어. 이제 진실을 알았으니까 절대 엄마가 당신을 괴롭히지 못하게 할게. 우린 나가서 살자. 엄마는 여기서 혼자 사세요.
아들아, 네가 나가면 엄마는 어떡하니? 아들아.
연기하는 엄마의 민낯을 직접 확인하고 각성한 남편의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